저는 한 달에 한두 번씩 종로 5가에 갑니다. 우리 교단 총회 본부 또 우리 노회 사무실이 다 종로 5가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기독교 환경운동연대도 이 종로 5가에 사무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총회나 노회나 또 다른 모임이 있으면 이대부고 앞에서 272 버스를 타고 가다가 안국동에서 버스를 한 번 더 갈아타고 종로 5가로 갑니다. 그런데 이제 한 달 전부터 그 안국동 근처에만 가면 버스가 제대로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어제 같은 날에는 아예 버스가 다니지를 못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안국역 근처에 있는 헌법재판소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대통령 탄핵 심판을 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집회와 시위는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이고 좀 불편이 따르더라도 그런 집회와 시위의 권리는 침해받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권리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수십 명이 난입을 해서 건물과 집기를 부수었는데요. 그 사건은 온 나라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런 사건은 집회와 시위의 권리를 벗어나는 큰 범죄입니다. 법원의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결정을 내린 판사나 법원을 공격하는 것은 이 나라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행동입니다. 이런 행동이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나라는 결코 좋은 나라가 될 수가 없고 오히려 법 질서가 무너져서 혼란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 혼란스러운 나라에서 국민들이 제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법을 존중하지 않고 법치를 무시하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살면 나라는 난장판이 되거나 전쟁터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 세상은 힘이 세거나 권력 있는 사람이 약한 사람을 지배하고 억압을 하게 됩니다. 법을 존중하지 않는 세상은 결코 좋은 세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세상은 법이 아니라 이제 폭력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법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법을 우리가 존중하고 이 법을 따라 살 때 좋은 세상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산상수훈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 가르침을 마무리하면서 지금까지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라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실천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따라 살지 않으면 그 말씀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산상수훈 앞부분 마태복음 5장을 보면 예수님은 구약의 율법보다 당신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구약의 율법을 재해석하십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은 이렇게 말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예수님이 재해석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는 그 말씀을 해석하시면서 마음으로도 미워하지 않아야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에서 구약 시대보다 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심지어 5장 48절을 보면 완전하신 하나님처럼 완전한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처럼 완전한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산상수훈을 마무리하는 7장 마지막 부분에서도 예수님은 이제 철저하게 당신 말씀을 따라서 살라고 당부하십니다. 오늘 본문 첫 단락 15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은 거짓 예언자들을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거짓 예언자, 그래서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바리새인들이나 제사장들이 그런 예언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거짓 예언자는 말씀을 가르치기는 하지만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좋은 예언자와 거짓 예언자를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오늘 본문 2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열매로 여러분은 그들을 알아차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예언자의 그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예언자와 좋은 예언자를 말씀으로, 열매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이처럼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형편없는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나무는 좋은 나무, 나쁜 열매를 맺는 나무는 형편없는 나무입니다. 이렇게 열매를 가지고 그 나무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열매, 사람의 행실이죠. 사람의 행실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그 예언자의 행실을 보면 그 사람이 진정한 예언자인지 거짓 예언자인지를 구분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그냥 가르치기만 하는 사람, 입으로만 선생 노릇하는 사람은 진정한 예언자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의 가르침은 귀담아 듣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보면 두 번째 단락 21절부터 23절을 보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 말합니다. 우리 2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1절 시작. 나더러 주님 주님 하고 말하는 사람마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아버지 곧 하늘에 계신 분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들어갈 것입니다. 네, 주님, 주님 이렇게 부르는 것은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인데 이게 그냥 말로만 그쳐서는 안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신앙 고백을 하고 말로만 신앙생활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로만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삶으로 열매를 맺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삶으로 가르쳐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규범으로 삼고 그 규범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자기의 욕심, 자기의 주장을 내려놓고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과 법에 순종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갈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우리 사회에 법을 지키지 않고 법 질서를 무너뜨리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많은 세상, 또 법 질서가 무너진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런 세상에서는 우리가 하루도 안심하고 살 수가 없습니다. 어떤 계획을 세울 수도 없고 어떤 꿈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생존하는 것조차 어려워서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게 인생의 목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나라의 기준 중 하나는 사람들이 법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많은 나라가 좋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법 자체가 또 중요합니다. 좋은 법을 지켜야 좋은 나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북한처럼 이렇게 독재자 한 사람을 우상처럼 떠받들게 만드는 그런 법은 아무리 잘 지켜봐야 오히려 더 나쁜 나라를 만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법, 그 법은 어떤 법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법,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말과 삶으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가장 으뜸 가르침이라고 말합니다. 이것 때문에 아주 오래전부터 이 산상수훈을 최고의 법으로 여기고 이 법을 따라서 살면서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초기 교회에서부터 끊임없이 등장하였습니다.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삶은 우리와 온 세상을 위한 가장 좋은 최고의 법입니다. 우리가 그 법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사람으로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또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가장 좋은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확신을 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이 최고의 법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마지막 단락 27절부터 24절부터 27절 말씀은 집을 짓는 사람의 이야기를 예로 듭니다. 그 중에서 24절과 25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그것들을 실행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는 자기 집을 바위 위에 지은 생각 깊은 사람과 같을 것입니다. 나중에 비가 내리고 물난리가 났습니다. 또 바람이 일어 그 집에 불어 닥쳤습니다. 그러나 그 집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바위 위에 기초가 놓인 까닭이지요. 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 산상수훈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은 바위, 즉 기초가 튼튼한 곳에 집을 짓는 생각 깊은 사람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지은 집은 비가 내리고 물난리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결코 무너지지를 않습니다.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기초입니다. 집의 기초가 흔들리고 무너지면 집도 함께 흔들리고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초를 튼튼하게 한 다음에 그 기초 위에 집을 짓습니다. 요즘 같으면 땅을 깊이 파고 그곳에 콘크리트를 많이 부어서 이렇게 튼튼한 기초를 만든 다음에 그 기초 위에 기둥을 세우고 집을 짓습니다. 이렇게 튼튼한 기초가 있어야 비바람이나 사고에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생의 집도 마찬가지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인생이라는 집을 지을 때 튼튼한 기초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튼튼한 기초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우리 인생이 비바람에 무너지지 않는 집과 같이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그런 인생을 우리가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예수님 말씀 따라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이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아름다운 인생이 되고 영원토록 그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구절 26절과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6절, 27절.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그것들을 실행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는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생각 짧은 사람과 같을 것입니다. 그런데 비가 내리고 물난리가 났습니다. 또 바람이 일어 그 집을 세차게 때렸습니다. 그러자 그 집이 무너졌습니다. 그 무너짐이 대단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생각 짧은 사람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모래는 비바람이 불면 쉽게 흔들리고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모래가 흔들리고 무너지면 그 모래 위에 지은 집도 흔들리고 무너지고 맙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기초를 두고 사는 사람의 인생은 결국 이렇게 허망하게 끝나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개인적인 욕심, 개인적인 편견, 어떤 사회적인 시류 이런 것에 따라 그런 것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따라서 우리 인생의 집을 만들어 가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24절과 26절에 각각 생각 깊은 사람과 생각 짧은 사람이 나옵니다. 생각이 깊은 사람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생각 짧은 사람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그냥 그때그때 자기 욕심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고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늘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 깊이 생각할 때 그 생각의 기준은 바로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그것을 따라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 바로 바위 위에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집을 짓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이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당신과 당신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자신을 가장 복되고 아름답게 만드는 길이고 또한 우리가 사는 세상을 가장 복되고 아름답게 만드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서 보내주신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사색의 종교 또는 깨달음의 종교가 아니라 실천하는 종교입니다. 사색하고 깨닫는 것 역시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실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지 머리로 또는 생각으로만 신앙생활해서는 안 되고 우리의 손과 발, 우리의 온 몸을 활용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과 예수님 말씀을 선택하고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가 되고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단지 어떤 위로나 어떤 지적인 만족을 위해서 주시는 것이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어떤 수단으로 삼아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고 우리의 마음에 힘을 주려고 하지 않아야 합니다. 정반대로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말씀의 수단이 되어야 하고 우리가 예수님 말씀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복종할 때 우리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적합한 사람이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하나님 나라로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과 예수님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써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인생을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영생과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예수님과 예수님 말씀의 종이 되게 하옵소서. 어리석은 욕심이나 세상의 기준을 따르지 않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예수님과 예수님 말씀 아래에 복종시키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거룩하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아름다운 인생을 짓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